하나님이 바울 선생에게 긍휼을 베푼 까닭은 바울 선생을 오래 참아서 구원을 시킴으로 말미암아 후세 나는 버림받았다, 나 같은 사람은 구원 얻지 못한다, 나 같은 사람은 하나님이 버린다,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도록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. 바울 선생 같은 사람이 구원받는 것 보니까 나도 구원받겠구나. 바울 선생은 유대인의 정통 바리새 교인 중에 바리새 교인이요, 유대인 종교 국회인 산헤드린 회원이요, 열렬한 유대교주의자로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스데반이 죽을 때 총책임을 졌으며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넣고 죽이기도 하기 위해서 시리아의 다메섹으로 가다가 길거리에서 예수님의 광채